안녕하세요. 저는 제약 영업 마케팅 직무 부트캠프를 수강한 이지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사회 초년생 때부터 마케팅 쪽으로의 마케팅 직무로 관심은 많았는데 아무래도 그 해당 직무 쪽에 지식 이해도도 부족했고, 그리고 마케팅 업무를 하고 싶으면 내가 뭘 준비해야 되지? 약간 그런 지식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지원을 하다가 그냥 SCM 직무를 어떻게 하다가 일을 시작하게 됐는데 그게 지금까지 오게 된 거고, 지금에서야 마케팅 직무에 좀 다시 꿈을 못 버리, 그러니까 미련이 남아서 다시 공부해보자, 다시 공부해서 지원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코멘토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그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그 업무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내가 그 직무에 대해서 준비하려면 정확하게 어떤 방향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랑 제가 또 간접적으로 실무 경험을 또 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는 operating 위주의 업무를 하다 보니까 그냥 정해진 업무만 하는 정도였는데, 마케팅은 어떻게 보면 좀 창의력을 요구하고 내가 직접 어떤 제품을 기획하고 전략을 짜서, 그래서 그게 좀 잘 안 맞거나 아니면 좀 아, 이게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걱정도 많았는데, 스스로 전략도 짜게 해보고 기획도 하게 해보고 그리고 PT 발표도 딱 시키게 해보는 게, 그걸 하면서 아, 내가 마케팅 직무로 준비해서 일을 하면 되게 재밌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서 거기에 대해 좀 더 용기를 가지게 됐습니다. 코멘토를 하게 되면서 제가 마케터로서의 그 직무가 저에게 맞는지에 대해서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고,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코멘토를 통해서 이제 마케터로서의 그 꿈을 가지게 됐고, 그쪽으로 준비를 더 열심히 해볼 예정입니다. 네, 확실히 도움은 됐어요. 제가 마케팅 직무를 위해서 어떤 걸 준비해야 되고 어디부터 해야 되고 지금 제 스펙에서 필요한 게 뭔지, 마케팅 쪽에 취직을 해서 만약에 실무를 하게 된다면 제가 어떻게 일을 하게 될지를 다 간접적으로 경험했고, 그리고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께서도 이런저러한 꿀팁들을 많이 얘기해 주셨기 때문에 솔직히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저도 제 자신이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비게이션? 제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짧고 빠른 방향으로 알려주니까.
아무래도 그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과 같이 간접적으로 실무 경험도 하게 되고, 그리고 정말 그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원하는 그 지원자들의 그 실무 역량 아니면은 뭐 필요한 자격증 이런 정보도 많이 얻게 돼서 제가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확실히 감이 왔고 그대로 준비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소개해주고 싶어요. 직무부트캠프를 진행하게 되면서 이전부터 망설여왔던 커리어 체인지에 대한 용기를 얻게 되었고, 그리고 제가 이번에 마케팅 직무 캠프를 진행하게 되면서 제가 맡게 된 제품에 대해서 1부터 10까지 마케팅 전략을 짜고, 그리고 많은 다른 멘티들 앞에서 발표를 하게 되면서 아, 이 마케팅 직무는 내가 가야 될 길이 맞구나라는 확신을 가지게 됐어요. 아, 이 직무가 나에게 과연 맞는 직무일까? 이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들면 코멘토를 한 번 더 경험해보시고, 그리고 내가 이전부터 조금이라도 생각해왔던 그 직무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경험을 해봄으로써 아, 내가 이 길이 맞구나, 아니면 내가 커리어 체인지를 한번 해볼까라는 그런 생각을 다시 해보는 기회가 생길 것 같아요.